톡톡 뉴스와 상식. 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김섭입니다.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까지 이어졌던 층간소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가 새로운 기준을 마련했습니다. 어떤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층간소음이라고 해서 위아래층에 들리는 소음만 포함되는 건 아닙니다. 앞으로는 옆집에서 발생하는 소음도 층간소음에 해당되는데요. 이번에 정한 규칙은 벽이나 바닥과 직접 부딪히며 발생하는 직접 충격 소음과 티비 악기 소리처럼 공기로 들려오는 공기 전달 소음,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. 먼저 직접 충격 소음은 일 분을 기준으로 주간엔 사십삼 데시벨, 야간은 삼십팔 데시벨을 넘지 말아야 하고 한 시간 동안 주간 오십칠 데시벨, 야간에는 오십이 데시벨이 세 번 이상 초과하는 경우도 문제가 됩니다. 쉽게 예를 들어보면 우리가 평소에 자주 듣는 망치질이 보통 육십 데시벨을 넘고 의자를 끄는 소리도 오십 데시벨을 훌쩍 넘는데 새로운 기준에 따르면 둘 모두 층간소음에 해당하는 것이죠. 다음은 공기전달 소음입니다. 오 분을 기준으로 낮에는 사십오 데시벨, 밤에는 사십 데시벨을 넘지 말아야 하는데요. 측정 단위를 기존 일 분이 아닌 오 분으로 한 이유는 텔레비전 소음이나 악기 연주음 같은 경우에는 오랫동안 소음이 발생하는 특성을 반영한 것이라고 합니다. 이번에 만들어진 기준은 분쟁 당사자끼리 화해하거나 중재할 때 기준으로 쓰입니다. 예를 들어 분쟁이 발생해 소음을 측정한 결과 기준을 넘었다면 소음을 낸 쪽에 주의나 자제를 당부하고 반대로 기준을 밑돌면 소음 피해자 측에 좀 더 인내해 줄 것을 부탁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법적 구속력은 없습니다. 처음 마련된 구체적인 층간소음 기준이 이웃 간의 다툼을 얼마나 줄일 수 있는지 또 합리적으로 조정할 수 있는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톡톡 뉴스와 상식 김섭이었습니다.